자 옴니 네트워크가 드디어 이 업비트 원화 상장을 하면서 이제 국내에서도 거래가 가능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해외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니 옴니 네트워크 상장되면은 매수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기다렸다가 바닥 저점을 잡아야 되는 건가 궁금해하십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상장 초기 시가 잡을 자신 없으시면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가셔야 되는 거 있습니다 옴니, 옴니 네트워크가 오늘 업비트 상장 소식이 뜨자마자 이미 150% 가량 상승에 있는 상태에서 국내 시장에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상장 빔이 나오더라도 이미 충분한 고점에 가기 때문에 당연히 폭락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가셔야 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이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필두로 코인베이스, 비트겟 등이 대형 거래소에서 엄청난 자금 유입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이 홍콩을 기반으로 한 전세계인이 사용하는 이 바이낸스에서 이 수치가 빠르게 급증하였으며 현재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건데요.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단기간 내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 ip들을 역추적해 보았더니 정말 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있었던 지갑들을 역추적한 건데요 동일한 지갑에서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일정한 금액이 유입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양을 지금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건이 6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지갑에서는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왔다는 거죠. 한마디로 이 세력들이 정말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업비트 상장 전 6월 한 달간 이 세력들은 없는 네트워크 엄청나게 쓸어 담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면서 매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겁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업비트의 상장이 되고 거래가 시작이 되면은. 이 세력들은 가격을 한 차례 크게 끌어올려서 아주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엔 저희도 이 타이밍을 잘 노려서 같이 매도를 하고 나와야 돼요 왜냐 자칫 이 타이밍을 놓쳤다간 결국 물량을 소화하지 못한 시장이 가격을 다 뱉어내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탑승한 대인들만 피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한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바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이 옴니 네트워크의 라곱해 제 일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밖에 없어요. 이후에 물량을 털어내면서 다시 한번 가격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런 차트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. 저도 한 명의 이 옴니 네트워크 홀더로서 해외 거래소를 통해 엄청난 물량 매집했는데요 드디어 이번에 저희가 큰 상승을 통해서 수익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제가 이 블록체인 업계에 꽤 오래 종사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재단의 일정 목표가 모두 확인했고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엔 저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히 사고팔고를 해야지 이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변동성과 움직임에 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이번 하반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옴니네트워크 꼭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, 목표가 모두 공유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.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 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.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, 목표가만 보내드리고 있어요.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게 이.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저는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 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제 정보를 도용, 사칭하여서 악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 이전 미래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먼저 잘 돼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 갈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. 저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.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봐야죠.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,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락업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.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 은 크게 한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런 대규모 락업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그래서 리플 랩스 재단 CEO 이 프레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. 이처럼 이런 락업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 드리는 겁니다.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비트코인은 아직도 굉장히 높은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이 알트코인 시장은 처참하게 그지 없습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 크게 상승해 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는 코인들도 있죠. 물론, 그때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정보 정리 취합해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으로 찾아뵙기는 하지만, 아무래도 이 촬영, 편집 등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정말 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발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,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, 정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볼 일 없으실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쌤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